자, 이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데드윙이고요. 한시 지역에 박령우 선수가 있고요. 일곱 시 지역에는 일 대 영으로 뒤지고 있는 윤영서 선수가 있습니다.
대각선도 힘싸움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죠.
예. 아까도들 하던 대로 사령관을 추가로 건설했었던 윤영서 선수였었는데요.
네, 아마 데드윙이라면 거의 확실할 것 같습니다.
네.
사령부를 먼저 짓고 플레이하는 게 거의 정석화 되다시피 해서 박령우 선수도 윤영서 선수도 최대한 좀 배를 불리고 힘싸움에 돌입을 하겠죠.
자, 어쨌든 뭐 첫 번째 세트로 불판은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누가 구워질지 누가 튀겨질지.
<laughs> 네. 어. 다시 한번 더 사령부.
예. 그렇죠.
근데 데드윙은 그래도 이제 무난한 그 힘싸움이 나오기 전에 그 전에 뭐 밴시 말고도 뭐 전차 플레이라든지 전차 드랍을 이용한 뭐 지형을 끼고 네, 견제라는 플레이, 이제 그런 것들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맵이라서 박령우 선수가 또 그런 것들에 한번 당한 적도 있었거든요.
네.
문성원 선수와의 경기였죠.
자, 부화장 먼저 선택을 해주고 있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역시 내려가고 있는 삼백구십, 예. 사령부 건설하고 있는 윤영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 데드윙의 그 맵의 특색에 맞는 플레이를 윤영서 선수가 꺼내 들 건지, 근데 윤영서 선수는 맵이 아무리 테란이 뭐 전차 견제를 하기 좋다고 해도 그런 식의 플레이를 잘 하진 않아요.
예.
그냥 늘 하던 대로 트리플 최적화시키고 가끔 가다가 그냥 밴시 한 번씩 섞어주고, 그게 윤영서 선수의 플레이지.
예.
근데 이럴 때 좀 전차 플레이가 나와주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좀 괜찮다고 봅니다.
아, 오히려.
네, 오히려 본인의 스타일을 좀 버리고 맵에 괜찮은 전략을 쓰는 것도 좋아요.
네. 네. 자, 과연 윤영서 선수가 어떤 전략을 쓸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산란못 건설이 뒤쪽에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IEM 나인 특별 이벤트 중계진과 게릴라, 아, 해설진과의 게릴라 이벤트. 이거 자막 바꿔야겠네. 해설진과 게릴라 이벤트.
왜 그냥 중계진이라고 해주세요.
아니, 해설진과의 경로 여친 사상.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예.
훨씬 어른, 어른이시니까.
아유, 쓰러질 수 있어요, 하다가.
네. 네, 저희가 IEM 산호세 결승전을 같이 했잖아요.
아, 힘들었습니다. 아주 진 빠졌어요.
그때 한 열두 시간?
어, 기억하고 싶지 않고요.
<laughs>
<laughs> 며칠을 알았어요, 제가 아주.
네, 오늘 이제 이번 IEM 월드 챔피언십은 이제 세 번째 날만 저희가 새벽 여섯 시가 끝나는 게 예정이잖아요.
네. 남들은 굉장히 달콤함을 나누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저희는 이, 아, 입에서 단내가 나겠죠?
그렇죠. 달콤한 야식을 먹을 시간에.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건설 로봇이 에, 구경을 왔습니다. 그리고 저글링 speed up을 선택해주고 있는 박령우 선수.
뭐 speed up도 충분히 중간에 뭐 취소를 해버리고 그 자원을 다른 데다가 쓸 수도 있을 텐데 처음부터 저 잔해를 두들기고 상대방의 전차 플레이를 대비하겠다라는 박령우 선수의 생각이죠.
예. 아예 대비를 좀 하겠다.
네, 미리미리 깨놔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네. 그런 경우의 수를 배제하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일단은 건물을 깨주고 있는, 중립 건물을 깨주고 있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예전에 그, 어, IEM 선전에서 윤영서 선수가 우승을 했을 때 그 당시에 강민수 선수와의 경기가 이 데드윙이었었거든요.
예.
근데 그때는 가로가 걸렸어요. 근데 가로가 걸리면 테란이 질 수가 없다고들 말을 하는, 하는데 그때 강민수가 굉장히 잘 몰아쳐서 질 뻔했, 어, 윤영서가 질 뻔했습니다.
예. <laughs> 예.
전차로 역전을 냈고요. 그때 전차를 쓰긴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가로가 걸렸었고 이번에도 전차를 쓰느냐인데 트리플 타이밍으로 놓고 봐서 전차를 쓸 생각은 없어 보이네요.
네. 네. 자, 또 다른 또 배불리게 들어갈 것 같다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우주공항 올라가고요. 사령부 말씀하신 날아갈 사령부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염차 생산되고 있고요.
발업은 네, 완성이 된 것 같고요.
네. 완성됐어요.
대군주가 찔러서 상대방의 트리플만 확인하게 되면 충분히 박령우 선수도 앞선 세트와 마찬가지로 배를 충분히 불릴 수가 있죠.
네.
화염차 두기.
먼저 길을 떠나고 있습니다.
딱 이제 열한 시쯤 되면 이제 야식 먹을 시간이잖아요.
<laughs> 그럼 배 나옵니다.
네, 제가 지금 딱 그래요.
네.
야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근데 IEM 그 보시면서 이제 출출하신 분들은 또 치맥이 또
예, 근데 이제 고인규 해설은 좀 드셔야 되는 게요. 지금 저희가 네 시 정도까지로 어, 그 시간까지 게임 하랴 시청자 여러분들과 또 중계하랴 그러면 열량 소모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지금 드시는 건 살로 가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말을 하면서 살이 빠진다는 걸 제가 이해를 못했었는데 중계하면서 말을 많이 하게 되니까 살이 좀 안 찌더라고요.
네. 중계하면서 살찌는, 살찌는 분들은요, 제대로 안 하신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살이 많이 안 찝니다.
<laughs> 열심히 하셨군요.
네. 자, 밴시 절반 이상 정도 찍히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자, 앞선 세트와 거의 비슷한 양상으로 경기가 흘러가네요.
그렇습니다. 크게 다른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윤영서 선수.
업그레이드 차이가 앞선 경기보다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공방일업을 거의 한 이십 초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었던 것 같은데 이번 경기는 약간 더 박령우 선수가 빨리 업을 돌린 것 같고요.
예. 네. 예.
한 윤영서 선수는 똑같습니다. 완전 똑같은 빌드예요. 양 선수 모두.
예. 자, 은폐를 하지 않고 있는 것 정도.
네.
밴시가 날아가고 있긴 한데.
자, 육 대 이면 수혈이 없다면 충분히 화염차가 욕심을 내볼 수 있는데 밴시 맞고요.
그리고 밴시까지 같이 일단 뒤로 살짝 더 물러서고 있습니다.
어, 미리미리 깨주네요.
예, 방해물들을 다 제거해주고 있고요. 맹독충 둥지가 올라가고 있는 것이 화면에 잡히고 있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잔해를 깨는 이유는 수비를 하기 위함이고요.
네. 자,
두 번째 잔해를 깨는 이유는 자신의 병력을 돌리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잔해를 제거하고 있죠.
잔해죠.
이렇게 열심히 저글링들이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네, 나중에 링을 한 무대기만 돌려도 테란까지 금방 가거든요. 테란 본진까지.
예.
아마 그런 것들을 노리고 있지 않아 싶습니다.
네. 가볍게 간보기를 해봤습니다만은 뭐 이렇다 할 피해나 이런 건 있지 않았습니다. 자, 밴시도 머물러 있고요.
네, 근데 밴시 견제는 앞선 세트보다는 많이 주지는 못했고요. 아마 은폐를 취소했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죠?
그렇습니다. 자, 맹독충 speed up과 더불어서 둥지탑이 이제 막 기초공사가 되고 있습니다. 본진에 부화장 하나 더 가고 있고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화염차 관리도 잘해주고 있고요.
예. 여섯 대 현재 여왕 셋이 마중을 나왔습니다.
저글링 쭉 찍었죠? 그렇죠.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서 테란의 트리플 지역에 그 맹독충으로 변태를 시켜서 들이붓는, 네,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보통 보급고를 다 내려놓잖아요.
네. 예.
해병이 도, 통과를 해야 되니까.
문 열어놓죠.
네, 그냥 거기를 무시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 박령우 선수의 상황이죠.
저글링이 자,
난입! 네. 지게로봇!
자, 일단은 나와 있는 해병을 좀 갉아먹어주고 있는 저글링입니다.
어, 윤영서가 못 보고 있는데요, 이쪽.
예. 이쪽에 관심을 좀 어느 쪽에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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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관심 좀. 네, 그래도 트리플 지역 관심 좀 가져야죠, 윤영서.
아직 어허 예.
아, 지게로봇 다 잡혔어요.
정리가 아직 마무리가 이제 곧 되겠습니다만.
네. 어!
어허, 맹독충! 아, 이게 그러니까 타이밍이 박자가 안 맞아가지고
야! 그러니까 저쪽에 관심을 주니까, 네, 손발이 꼬였습니다, 윤영서 선수.
잠깐 저쪽 보고 있는 동안에 여기서는 큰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그 와중에 박령우 선수는 일벌레를 무려 열한 개나 더 찍었는데, 이 열한 개를 더 찍었을 때 윤영서가 한번 밀어야 됩니다.
네.
세게. 세게 들어가야 돼요.
예. 자, 하지만 일단은 우회로가 뚫려 있는 상황.
아, 길이 많아요.
예. 다시 한번 여기서 신경 못 쓰고 큰일 납니다.
또 태우고요. 이게 태운다고 적에게, 아, 테란에게 좋은 게 없습니다. 또 들어가죠.
다시 한번 <coughs> 죄송합니다.
어! 막아야죠. 그렇죠. 잘 막았습니다. 잘 막았고요. 이제 그 이후에, 그러니까 최근에 윤영서 선수를 잡았던 선수들, 뭐 이원표 선수도 그렇고 이승현 선수도 그렇고, 항상 그 윤영서 선수의 그 빈집 공격을 다 노려봤단 말이에요.
문단속. 그렇죠? 예. 예.
지금의 박령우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변태 들어가고 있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전면전, 전면에서 지금 그 액션을 보여주고 있고
어? 윤영서 공방 이업 왜 안 누르죠?
아직은 들어가질 않고 있습니다.
네. 방패업도 이제 눌렀고요.
아이구야!
아!
<laughs> 페인트 탄이 됐습니다.
<laughs> 네. 근데 방패업도 이제 눌렀어요.
예, 절반 정도.
그, 이거 다 실수입니다, 윤영서. 방패업 실수, 공방업 실수. 실수가 하나만 있어도 지금 이기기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실수가 겹쳐버렸죠?
네. 아까 그 저글링에서 휘둘리기 시작할 때부터 뭔가 조금 스턴에 빠져있는 듯한 윤영서 선수입니다.
네. 자, 지레콜!
안쪽으로 파고드는 지뢰!
방패 안 들었어요, 방패!
아직 완성이 안 됐거든요.
네.
방패!
방패 안 든 테란은 자극제 한 번 쓰면 맹독충이 한 방입니다.
자, 방패를 이 초, 일 초 들었습니다.
네. 어, 위험했습니다. 근데 적의 공방업이 끝났어요.
예.
이건 고저 박령우.
자, 사이를 파고들면서 떼굴떼굴 굴러가고 있는 맹독충!
지뢰, 지뢰, 지뢰! 자, 컨트롤 좋았습니다, 윤영서.
예. 자, 돌아서면서 구점을 끼고 컨트롤해주고 있는 윤영서 선수.
와, 근데 컨트롤은 좋았는데 업그레이드 때문에.
그 실수 때문에.
왜, 오히려, 자, 뮤탈리스크 잡아야죠.
예. 자, 뮤탈리스크 다시 충원됐고 저글링이 또 한 번 달려듭니다.
아니, 산개를 그렇게 잘했는데 업그레이드 밀린다고 이렇게 되네요, 게임이.
그리고 공중병력 업그레이드가 잠시 후면 또 완성됩니다.
자, 또 그 와중에 자원이 쌓이고 있죠, 박령우.
네.
팔 뮤탈이나 찍었습니다.
네.
뮤탈리스크가 줄어든 게 테란이 노릴 수 있는 한 가지 어, 점이라 볼 수 있었는데 뮤탈이 또 쌓이게 되면은 의료선 견제도 안 통하죠. 센터 싸움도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 업그레이드가 늦은 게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먼저 공격을 선택해봤습니다만 상대는 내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 점막도 뿌려주고요.
네.
앞선 경기보다 상황이 확실히 안 좋아졌습니다, 윤영서.
이번엔 실수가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다전제에서 상대방의, 상대방이 실수를 하는 모습을 보이면 상대는 오히려 더 기가 살아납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더군다나 이런, 이런 경험이 처음인 선수가 신이 나기 시작하면 자신의 실력이 백 퍼센트 발휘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이상 발휘될 수 있어요.
네, 연, 연습실 실력의 백이십 퍼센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기가 전투자극제를 복용한 거랑 똑같이 되거든요.
네, 포탑 깨고 지게로봇!
아, 여기 지게로고 받치.
자, 오염까지.
예.
자, 이건 일종의 에너지가 남아도니까 상대방에게 기를 눌려놓겠다는 생각입니다, 박령우.
네. 자, 고 합니다. 고!
자, 뮤탈 없을 때 노려봐야죠.
예.
근데 지, 어! 지뢰가 너무 한 곳에 매설돼 있어요. 한 곳에.
다시 일어나서, 예.
네, 조심해야 됩니다, 윤영서.
다시 매설.
자, 근데 산개가 지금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자, 예.
산개.
토르가 나왔긴 합니다만.
네, 뭉쳐있으면 안 돼요, 윤영서. 자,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삽니다.
자, 뒤로 빠지면서 구조물 다시 한번 끼고!
뭉치면, 뭉치면 죽어요. 뭉치면 죽어요.
아, 못탄, 탄, 탄, 못탄, 아, 못탔어요.
어, 나도 내려가, 나도 내려가.
자, 타야 되는데 정원초가, 정원초가 못 탔습니다.
어. 네, 이런 완전 기울었습니다.
네.
인구수 일꾼만 볼까요? 팔십사 대 삼십이.
삼십일 킬 당했어요, 일, 일꾼이.
네. 네.
그래서 센터의 병력의 그 컨트롤에 집중을 못했던 건데, 그러면 센터라도 밀었어야죠.
네.
센터도 밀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의 앞마당 본진 쪽도 피해를 입어버리는.
이번에는 조금 윤영서 선수가 비틀비틀 첫 번째 경기 너무 힘을 썼나요?
네. 자, 박령우 신났죠?
예, 그렇죠.
그냥 밀어버릴 수 있습니다, 박령우.
힘으로 눈에 놓는 이해는 이, 힘은 힘!
쭉 밀리겠어요.
맹독충, 자, 도망가고 있는데, 아, 해병!
아, 갇혔어요. 지지.
지지! 십칠 분 만에 이번에는 힘싸움을 맞받아치는 박령우 선수에게 이 대 영을 선사하고 맙니다.
네, 이래서 그 두 번째 잔해를 깨놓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굉장히 큰 것 같고요. 전 두 번째 잔해를 저렇게 이른 타이밍에 깨는 적은 처음 봤습니다.
예.
네, 그런 것도 박령우가 좀 해낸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때 그 타이밍에 사실상 윤영서 선수는 주먹을 쥐고 뻗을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원래 원래 막으려고 했으면 윤영서 선수의 의도대로 됐겠죠.
근데 와서 이제 옆구리를. 예.
근데 박령우 선수가 그 타이밍에 치고 들어가 버리니까 윤영서 선수가 원했던 점막 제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And he's going to be feeling amazing getting into game number three.
야, 됐어.
So much for my predictions, Apollo.
이제 한 경기만 잡으면 돼.
They are looking very bleak right now. The Magic eight Ball says outlook unlikely.
그리고 아까와는 달리 미소가 사라진 윤영서 선수입니다.
Says no for Australia. <laughs> Not today.
박령우 선수는 뭐야, 해외대회 별거 없잖아.
Not today. And TaeJa has met his match here at the World
<laughs>
그런 생각 충분히 가질 수 있죠, 이제.
Championship. Has to turn this around now to win three games in a row.
예. 이렇게 근데 사실 뭐 고인규 해설도 방송의 첫 그 경험이라는 게 있습니다만 그게 공포로 작용하느냐
It's gonna be difficult. It's gonna be very, very difficult here for TaeJa.
네.
아니면 아, 뭐 그렇게 무서운 것이 아니구나 라고 작용하는 얘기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저는 겁을 먹지 않았어요.
예.
워낙 주위에서 이제 김철민 캐스터나 유대현 해설, 한승엽 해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예.
근데 다른 해설진에게 물어보니까 되게 무서운 거더라고요, 방송이.
예. 예, 그럼요.
네.
트라우마가 있는 뭐 초보 그 뭐 중계진 뭐 아나운서들이 많습니다.
맞아요.
뭐 연기자도 그렇고요. 어쨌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박령우 선수 머릿속에 그런 것 따위는 현재 있지 않습니다.
네. 첫 단추를 너무 잘 깼습니다.
그렇죠.
첫 단추만 잘 깨면 단추가 몇백 개가 있든 몇천 개가 있든 순차적으로 깨면 되는 거예요.
순서대로 끼면 되는 거 언젠가 다 끝까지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윤영서 선수는 지금 현재 문제가 아, 아직까지 나는 페이스가 올라오지 않았다. 상대가 오히려 박령우라고 했을 때 그래, 그렇다면 내가 찌르면은 당황을 유발시키거나 실수를 유발시킬 수 있겠구나라고 했는데 오히려 자신이 실수가 나오고 말았습니다.